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육십삼 호 제십이 면입니다. 오산시 시각장애인 위한 제사십삼 회 흰 지팡이의 날 기념식 개최. 오산시 시장 이권재는 시각장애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실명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마련한 제사십삼 회 흰지팡이의 날 기념식과 제십칠 회 시각장애인 복지대회를 지난 팔 일에 함께 열었다고 전했다. 흰 지팡이는 자립과 자존 의지를 가진 당당한 시각장애인을 비유하는 상징물이다. 실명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시각장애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 세계시각장애인협회에서 흰 지팡이의 날을 기념일로 제정했다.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오산시지회 주관으로 열린 올해 대회는 코로나십구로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개최되는 관계로 시각장애인, 가족, 자원봉사자, 관련 단체 등 약 이백여 명이 참석하는 대규모 축제의 장으로 펼쳐졌다. 이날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 수여, 흰 지팡이 전달, 장학증서 전달 등으로 순으로 이어졌다. 기념식이 끝난 후 이 부는 지역 내 시각장애인과 가족, 관련 종사자들을 격려하는 효도 큰잔치도 열렸다. 행사에 함께한 이권재 오산시장은 장애는 차별이 아닌 차이고 틀림이 아닌 다름이다 라며 시각장애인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게 하는 흰지팡이의 의미를 되새기며 시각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더욱 활발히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 서로에 대해 편견 없이 소통하는 함께하는 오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오산시 이천이십삼 년 청년 인턴 사업 등 공공일자리 모집. 오산시 시장 이권재는 내년도 청년 인턴 사업 및 대학생 일자리, 홍익 일자리 등 공공일자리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오일 밝혔다. 청년 인턴 사업은 관내 및 기업 청년들이 공공부문에서 경력 형성이 가능한 일자리를 한시적으로 경험함으로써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소득을 창출하여 경제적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한 사업이다. 선발 대상은 공고일 십이월 구일 기준 오산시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 미취업 청년이며 근무기간은 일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다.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은 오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일자리 지원 사업 통합 접수 시스템 어플라이 점 잡아버 점 넷을 통해 신청하면 된다. 또 만 십팔 세부터 칠십오 세의 오산시 취업 취약계층의 생계안정 도모를 위한 홍익일자리 사업은 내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추진되며 접수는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오산시 일자리센터, 오산고용복지 플러스 사인 센터 삼 층에서 방문 접수로 진행된다. 오산시 관계자는 오산시에서 관내 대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직장 경험을 위해 대학생 주말 일자리 사업과 방학 일자리 사업도 추진 중에 있다. 대학생 주말 일자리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대학생 동계방학 일자리 사업은 내년 일월 구일부터 신청 계획에 있다고 말하며 청년 일자리 창출과 고용 촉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오산시는 매년 취업난 심화에 따른 실업 대책으로 청년 인턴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청년들의 취업 고민 해소를 위해 취업 역량 강화 특강 등 취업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 의왕시 평생학습 동아리 박람회 성료. 의왕시는 지난 일일부터 삼일까지 의왕시 평생학습관 전시실과 대공연장에서 의왕시 평생학습 동아리 박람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평생학습 동아리와 시민들이 참여한 이번 박람회는 동아리들이 그간 평생학습으로 꾸준히 익힌 재능을 전시, 체험, 공연으로 진행하며 서로에 대한 이해를 돕고 분야별 연합활동 등 다채롭고 풍성한 활동을 위한 공유의 장이 펼쳐졌다.
박람회에서는 사진, 회화, 맥간 매듭 퀼트 염색공예가 삼 일간 전시됐으며 고운소리 플루트 앙상블의 아름다운 나라를 비롯한 아홉 개 동아리의 플롯 밴드 리코더 색소폰 중창 등의 연주로 감동을 더했다. 이날 행사 참석한 김성재 의왕시장은 오늘 행사는 개별적으로 활동하던 동아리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방향성을 찾아가는 소중한 자리라며 평생학습이 주는 기쁨으로 일상 속 배움을 지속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과 지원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다. 의왕시는 학습 동아리 활동비 지원, 공간 지원, 발표회 장 마련, 역량 강화 연수 등 평생학습 동아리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이다. 동아리 활동을 원하는 소모임, 여덟 명 이상, 의왕시민 칠십 퍼센트 이상, 정해진 주제로 토론, 은 의왕시 평생학습관 누리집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에듀 점 오이옹 점 고 점 케이알을 통해 신규 학습 동아리로 등록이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의왕시 평생교육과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오오팔로 문의하면 된다. 의왕시 하반기 아동급식위원회 개최. 의왕시는 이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아동급식위원회를 개최했다. 이날 아동급식위원회는 주용훈 위원장을 비롯해 시 관계자, 급식지원센터, 영양사, 학부모 대표 등 아홉 명의 아동급식위원이 참석해 이천이십이 년 겨울방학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급식 제공 서비스를 지원받을 대상자 선정을 위해 진행됐다. 이날 심의에서는 지난 십일월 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결식 우려 아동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 조사된 사백칠십일 명의 아동을 급식지원 대상자로 선정했고, 이 중 두 명은 급식지원 기준 외 아동으로 소득 기준은 초과하지만 결식 우려 사각지대에 있다고 판단돼 심의 진행 후 지원을 결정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겨울방학 기간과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학기 중 평일 중식 및 주말 공휴일은 지트림카드를 통해 지원하고 석식은 도시락 배달 또는 본인이 이용하고 있는 지역에 있는 지역아동센터를 통해 지원받도록 결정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도시락 급식업체 공모에 접수한 찬란한 식탁협동조합은 급식 운영 능력, 급식계획, 안전관리, 배달 방법 및 절차 등을 고려해 심의한 결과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의왕시 결식아동 급식업체로 선정됐다. 연천군 자원봉사센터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진행. 연천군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육일 연천수레울아트홀 대공연장에서 자원봉사 대상 및 표창 수상자와 자원봉사 단체 및 내빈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연천군 자원봉사자의 날 올해 당신의 두 번째 생일 기념식을 진행하였다. 십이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자원봉사 주간을 맞이하여 각 활동 분야에서 자원봉사로 따뜻한 나눔과 헌신 봉사를 실천한 자원봉사자를 격려하고 기념하는 자리로 올 한 해의 활동 되돌아보며 자원봉사자들의 노고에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였다. 기념식에는 연천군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인 김덕현 연천군수를 비롯하여 경기도의회 윤종영 도의원, 연천군의회 심상금 의장과 군의원, 사단법인 연천군 자원봉사센터 이사 및 발전위원과 각 기관장이 참석하여 대상 및 표창 수상자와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축하하였다. 이번 행사는 일부 식전 공연으로 한국예총 경기도연합회 연천지회가 주관하는 문화가 있는 날 공연을 진행하고 이 부 기념식을 진행하였으며 개회선언 및 국민의례, 내빈 소개, 모범봉사 표창 및 자원봉사 대상 시상, 기념사 및 축사, 루나이리스 축하공연, 이천스무두 자원봉사 활동 영상 상영, 경품 추첨 순으로 진행되어 이날 자원봉사 대상 및 모범봉사 표창으로 자원봉사자 마흔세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연천군 자원봉사센터 김문호 센터장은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어려움 속에서 자원봉사로 지역의 발전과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헌신 봉사해 주신 연천군 자원봉사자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이천이십이 연천군 자원봉사자의 날 대상 및 표창 수상을 축하드리고 참석해 주신 내빈 분들께 감사드린다라고 전했다. 연천군 군정 효율성 제고 현장행정 구현. 연천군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군민이 체감할 수 있는 행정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 군정 혁신에 나선다. 군은 본청 및 외청의 현행 업무 처리 실태를 파악한 뒤 기획감사 담당관 등 스물다섯 개 부서, 백칠십칠 개 팀별 업무 혁신안을 마련했다고 육 일 밝혔다. 이는 기존의 관행적인 업무 실태를 개선하고 군정의 변화와 혁신을 통해 군민이 체감할 수 있는 현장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서다. 우선 매주 열리는 과장 이상 간부회의부터 달라진다. 군은 기존 보고 위주의 회의에서 토론 및 의견 공유 방식으로 회의를 진행해 군정 현안과 관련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또한 부서 간 칸막이를 없애 군정 현안에 대한 업무 공유 및 소통하는 유연한 조직 문화를 조성하기로 했다. 이와 함께 디지털 행정서비스 시대에 발맞춰 예산 절감 및 업무 능률 향상을 위해 오 급 및 신규 임용자를 제외한 임용 대상자는 종이 임용장 대신 모바일 임용장을 도입할 계획이다. 더불어 관광상품도 기존의 공산품 제작 방식에서 벗어나 연천군에서 생산하는 농특산물 및 가공품 등 연천만의 특별한 기념품을 제작해 지역 인지도 및 이미지를 제고하기로 했다. 이 밖에도 법률자문 정보 데이터 구축 및 활용, 문화유산의 가치 확보 및 활용 사업, 사회보장급여 신청 보장결정 민원 처리 기간 단축, 사회복지시설 평가 방법 개선, 상속재산 취득세 납부 사전 안내, 지출반납 세입세 출회현금 수납 시 가상계좌 서비스 도입, 위생점검 사전예고제 실시, 연천에 맞는 조사료 실증시험포 확대 등의 업무 혁신안을 내년부터 도입할 방침이다. 김덕현 연천군수는 팀별 업무 혁신 방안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 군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겠다며 관행적인 현행 업무 시스템을 혁신해 군민들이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현장 행정을 구현하겠다고 말했다.